그리고 저는 절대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물타기를 할 때는 아니거든요. 전 무조건 손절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파르타 300입니다. 요즘 주가 변동성이 댄스곡 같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매우 스릴 있는데요. 수익 매매를 시전하면서 자신이 타짜가 된 듯한 착각에 빠져 어쩌다가 며칠 수익을 내고 크게 먹게 되면 와, 왜 진짜 이렇게 안 했지? 가치투자 엿먹으라고 하면서 단타 방송을 아마 볼 겁니다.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몇 년간 이렇게 하다가 돈을 잃었으면서 아직도 똑같이 몇 번 먹었다고 트레이딩 자신감 뿜뿜하는 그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유튜버 분들은 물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일반인들은 못합니다. 100만원 두 번 따고 800만원 한 번에 잃는 것이 바로 이 주식판입니다. 저라고 단타와 트레이딩을 안 했을까요? 이 길은 아, 내 길이 아니구나 하고 빠른 포기를 했습니다. 사실 자기 스스로 속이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우리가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했을 때 장투한다고 했잖아요. 막 10년 이렇게 투자한다고 했었잖아요. 다시 몇 년 전으로 주가가 돌아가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짜잔! 신께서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이제 마음껏 사시면 되겠는데요. 돈이 없으신가요? 그런 분은 괜찮습니다. 더 떨어질까봐 무섭나요? 혹시 불안하신 건가요? 지금 투자한 주식에 10년 물려있을까봐 그런 불안인가요? 마치 이 동아 소시오패스 같은 주가가 될까봐? 이마트처럼 절대 반등하지 않을 것 같을까봐? CJ, CGV처럼 망해가는 비즈니스가 될까봐? 물론 이마트나 CGV나 공간이 주는 효용성 때문에 망하지는 않을 겁니다. 주가는 살아나지 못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여러분이 CGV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아마 불안하시겠죠? 손절 생각하실 거예요. 전 저 한국 기업들 주가 못 믿습니다. 전 무조건 손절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불안한 이유가 뭘까요? 투자한 회사를 믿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이번에 ASML이 실적 발표 때 매우 강한 자신감을 보여줬죠? 이런 회사에 투자했으면 불안할 게 없지 않나요? 그래도 불안하신가요? QQQ, qld, tqqq, 스파이, 속스와 같이 지수에 투자하는 것도 불안하신 건가요? 못 믿어서 그렇고 공부를 안 하고 따라 사서 그렇습니다. 전 어떨까요? 전 마음이 매우 편안합니다.
아직 회개가 덜 됐구만.
아닙니다, 목사님. 매일같이 회개하고 뉘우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의 원동력입니다. 제가 틈틈이 올리는 쇼츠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고 틈만 나면 매수 중입니다. 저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고점을 뚫을 때까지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때까지 물타기? 그리고 저는 절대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물타기를 할 때는 아니거든요. 이것은 제가 다음 영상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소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불안해하지 않으셨길 바랍니다. 투자에 대해 고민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계좌가 풍성해지길 진심으로 바라고 모두들 힘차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